찬미 예수님, 2026년 2월 17일 까치까치 설날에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지난번 본당에 혼자 사시던 어르신이 홀로 돌아가시고 그분을 위해 기도하며 여러 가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특히 어르신은 한 번도 저에게 밥을 먹자는 말씀을 안 하셨는데 작년 초 성당을 나가시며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신부님, 시간 되시면 저랑 국수 한 그릇 하시겠어요? 국수, 나오는 것도 금방이고 먹는 것도 금방인 국수인데 저는 본당 일을 핑계로 다음으로 미뤘습니다. 그 뒤로 어르신은 저에게 같이 밥 먹자는 말씀을 안 하셨어요. 그리고 어르신은 갑자기 돌아가셨습니다. 성당에 앉아 기도하면서 자꾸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그냥 그때 그냥 같이 밥 먹을 걸, 국수인데 먹고 와서 이래도 되는데. 지난번 모래내 성당 100세 도미니카 어르신께서 세뱃돈을 보내주셨습니다. 추워서 성당에 못 오니 구역장을 통해 보내셨어요. 받고 나니 마음속에서 이런 소리가 들렸습니다. 할머니 집으로 가자. 언제까지 살아계실지 모르는데 빨리 가자. 뵙자. 그렇게 미사 후에 구역장님과 사목회장님과 함께 집에 다녀왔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깨어있는 종들이 어떤 은총을 받는지 말씀하시며 다음과 같은 말로 마무리하십니다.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 너희가 생각지도 않은 때에 사람의 아들이 올 것이다. 우리는 신앙을 가지고 하느님을 섬겨야 하는지 머리로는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그 마음과는 다르게 주님의 부르심에 깨어 준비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내일 돈 벌러 나가야 해서, 내일 가족들과 여행을 가야 해서, 내일 몸이 힘들어서, 우리에게 내일이 지속될 거라고 믿는 것보다 오늘의 최선을 다하는 것이 현명하다는 것을 깨닫는 요즘입니다. 내일 갑자기 주님께서 저를 부르셨을 때 기쁜 마음으로 주님 저 여기 있습니다 하고 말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미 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